하나님, 주의 은혜로 드림교회가 10년을 맞이합니다. 그 10년 동안 우리가 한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아멘.
10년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드림교회를 세우시고자 계획하시고 조광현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지명하시며 계획하신 드림교회 8분의 집사님들 임명하심에 하나님의 계획은 1.1획도 변함없으시며 실수가 없으시기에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인정합니다.
아멘.
에스겔의 환상을 보여주셨던 에스겔 47장 말씀처럼 성정문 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발목에 이르 무릎에 이르고 허리까지 이르 헤엄을 칠 만큼 큰 강물이 되어 그 물이 죽음의 땅까지 흘러가 생명이 살아나고 식물들이 약재가 되고 바닷물이 살아나게 된 에스겔 47장 말씀처럼 회복과 치유가 있는 예수님의 강이, 생명의 강이 드림교회에서 시작이 되어 이 나라 세계 열방까지 흘러가는 드림교회와 성도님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 교회에 주신 말씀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주신 말씀처럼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들의 육적인 생활과 생각 방식을 벗어버리고 우리 내면에 들어온 육신의 욕심을 성령 안에서 벗어나 기도하게 하시는 드림 지체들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강도 만난 사람을 조건 없이 도왔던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사랑해야 할 대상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조건과 내 이익이 따르지 않더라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성경의 말씀을 율법자처럼 다 알지 못하여도 말씀을 아는 것보다 말씀의 정신을 따르고 이행하여 영원토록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사는 드림 지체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순종하며 방주를 만든 노아의 성품, 신앙처럼 더럽혀지고 어지럽혀진 악한 세상에 오직 주님만 찬양하며 기쁘시게 하고 순종의 롤모델로서 악한 세상에 흔들림 없이 묵묵히 말씀을 기다리는 의로운 노아처럼 흔들리지 않는 기질과 신앙을 가진 드림 지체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드림교회 유치서부터 청소년, 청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이들은 이 땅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요 주님 나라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받을 만한 자들임을 인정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과 기도로 잘 양육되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알고 증인된 삶을 따라 사는 우리 드림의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장년층과 청소년 사역의 균형을 이룬 유일한 교회로 드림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드림교회 담임 목사로서 세우신 조광현 목사님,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고백할 만큼 하나님은 작은 것 하나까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걸 압니다. 그러기에 담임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전할 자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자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오래전에 말씀하셨던 계획을 이루시고자 하심에 이미 시작되었음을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오늘 오후 예배가 마치는 시간까지 사단의 방해가 없도록 돌봐주시고 임직 받으시는 8분들의 10년까지 한 사람씩 만지시며 어린아이들까지 다치는 사고 없도록 돌보시며 행사로 보여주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만드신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 드려지게 하시고 조 목사님을 비롯 유치부들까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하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입술에서 끊이지 않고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만들어가는 드림 지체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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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